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죽은 자와 산 자는 둘이 아니다. 몸은 떠났어도 그 마음의 인연은 여전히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마음의 파동이 망자에게 닿고 그 공덕의 향기가 저 세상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니 추모는 슬픔이 아니라 함께 수행하는 길입니다. 내가 마음을 맑히면 그 빛이 조상에게 닿고 조상의 복이 다시 나에게 흐릅니다. 이것이 바로 공덕의 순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중생은 서로를 비추는 거울과 같다. 내가 깨달으면 그들도 함께 밝아지고 내가 자비로워지면 그들의 고통도 녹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이를 떠올리며 조용히 마음을 세워보세요. 이 기도의 빛이 그대에게 닿기를. 나무아미타불.